위에서요?
네, 안현, 안현범 선수고 안드리고 선수. 네, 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유니폼 마음에 드시나요?
괜찮은데요? 예쁜데요?
머리 색깔이랑 깔맞춤 잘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먼저 했다니까요. 얘가 따라한 거죠.
평소에 야구도 보시나요?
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부터 케이티 팬 하려고요. 시구 준비 중이에요.
공인데 이게 요거랑 유니폼 아까 선물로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또 뭐 드리려고 그랬는데 저희는 저희 유니폼을 받았, 디자인을 받았잖아요.
저희 거 없어요?
유니폼을 너무 예뻐요. 많이 사주세요.
유니폼
지금요?
해야지. 유니폼.
많이 사주세요.